해외 맛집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 치즈는 빼주세요. 토마토는 빼주세요. 이렇게 뭐뭐 빼주세요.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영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간단하게 말하는 지름길이 있습니다. No 다음에 음식 재료를 넣어주면 끝인데요. 치즈는 빼주세요.
No cheese, please.
설탕은 빼주세요.
No sugar, please.
토마토는 빼주세요.
No tomatoes.
그리고 우리가 식당에서 소스는 따로 주세요. 이렇게 요청할 때도 있는데요. 재료명 다음에 on the side 이것만 붙여주면 끝입니다. 소스는 따로 주세요.
Sauce on the side.
피클은 따로 주세요.
Pickles on the side.
케첩은 따로 주세요.
Ketchup on the side.
타르소스는 따로 주시고요. 치즈는 빼주세요.
Tartar sauce on the side and no cheese.
피망 빼주시고요. 당근도 빼주시고 양파도 빼주시고 소스는 따로 주세요.
No peppers, no carrots, no onions, sauce on the side.